우리 어머니들이 캐오신 첫 번째 음식, 해물 전골입니다. 오늘 캔 전복과 함께 각종 해산물을 푸짐하게 준비.
아우, 진짜 싱싱한 재료로 만들면 얼마나 맛있을까요?
와, 나 배고파.
입 다물고 무나 썰어. 무를 바닥에 깔고 딴 거 없이 된장으로만 간을 하는데요.
된장. 제주도는 된장을 사용을, 예.
모시조개부터 가리비,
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쫙 새우들하고
새우에
이렇게 넣고 이렇게 또 이렇게.
뭐 이렇게 많이 넣어?
꽃게 한 마리 통째로, 거기에 해녀가 직접 잡아온 문어와 전복까지
가득 찼어요.
지금 무, 된장, 해물 말고 들어간 거 없잖아요.
아낌없이 투입.
그렇죠. 아유, 꽉 찼어요.
야, 정말 꼭 채우네요.
맛있게 매운 고춧가루 끼웠는데요.
야, 이거 한 그릇에 한 십만 원 하겠네.
선생님, 이건 넘칠 것 같는데요.
아니야, 아니야, 걱정 마, 걱정 마. 내가 다 먹을 테니까 내가 그냥 생길 거니까 적당히만 넣어도 되더라고요.
저렇게 많이 넣어가지고.
음, 맛있는 그 맛.
싱싱한 해산물의 시원한 맛이 저절로 우러나기 때문에 따로 육수가 필요 없대요.
오.
한 소끔 끓어오르면 파 송송 썰어넣고 두부며 가진 고명 더해서 보글보글 끓이는데요. 싱싱한 해산물이 솥 가득 차다 못해 넘치기 직전.
그러니까요. 뚝배기가 작네요.
아유, 언제까지 나는 보기만 해야 혀. 그냥 넘어가면 용녀가 아니지. 제주 맛이 어때?
바로 이 맛입니다. 바로 이 맛이야. 바로 이 맛이에요. 다른 말.
자녀들은 몇 개가?
둘. 어. 이거 또 어떻게 내 스토리로 왔네 이제 또. 어? 가짜 시어머니들.
해녀가 있기에 가능한 두 번째 맛, 바로 전복죽입니다.
전복죽. 아유, 건강에 정말
아니 그건 뭐, 왜
그야말로 진짜
좋죠.
건데?
전복죽이네요.
응?
와.
이거 뭐에다 쓰려고?
쌀, 쌀을 볶으려고요.
미리 불려 준비한 찹쌀에 말갛게 손질한 전복 내장을 넣는데요.
아유, 저거죠.
이때 모래주머니를 제거하는 것 잊지 마세요.
내장을 써?
이제 볶아야 하는데 이때 들어가는 건 딱 하나, 물. 전복 본연의 맛을 위해 채소는 절대 넣지 않는데요. 저어가면서 끓이는 사이 전복살을 도톰하게 썰어 준비. 어느 정도 전복죽이 완성됐을 때 함께 익히면
진짜 전복죽이다.
진짜.
완성되는데요. 너 이러면
전복이랑.
그러니까요.
반칙이야. 나 전복죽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.
찹쌀, 전복, 물 말고 없잖아요.
네.
이분은 또 옆에서 뭐한대? 아, 아까 잡은 광어.
아, 네.
그 자리에서 또 회를 뜨네.
살이 어쩌.
어, 이러는 게 어딨어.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쏙쏙 차려놓고.
이것도 아까 잡으신 거예요.
어, 이거.
아이고, 원주 좀 살려.
어머, 홍삼.
우리가 아는 해삼하고는 다르게 생겼지요? 이게 홍해삼이라는 건데요.
이거는 또 이제 미끄러워서 나무 젓가락으로 집어 먹어야 됩니다.
어. 아, 언니 홍삼 좋아하잖아.
젓가락질이 안 되나 봐요.
응? 이건 바다 홍삼이야. 미안해.
용녀는 먹고 즐기면서 원주까지 놀리느라 신났을지 몰라도 원주는 속에서 화가 부글부글 끓어올랐던 해녀의 밥상이 거하게 차려졌는데요.
아플 때 이거 한 그릇 먹으면.
제주도 해녀의 밥상! 와! 드셔. 고생이 많으세요. 두 분이서 손을 꼭 잡고 있다가 왜 내가 보니까 딱 또. 어. 오늘 이제 아유 저렇게 이뻐 죽어 그냥. 아유, 알았어 빨리 먹어. 이쁘대 깨.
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수고한 이들과 특별한 만찬을 즐깁니다.
자연산 전복죽은 바로 이 맛입니다.
그렇지.
예.
진짜 내가 그걸 느꼈어요.
많이 드세요.
네. 세상에 이 게 좀
용녀야, 나도 네가 느낀 그 무언가를 같이 느낄 수는 없겠니?
제주도 게 아. 아이고, 아이고.
벌 받은 거야, 나 안 줘서.
언니가 이 게 맛을 알아.
그럼 넌 광어 맛은 아니야?
음, 숑.
아유, 이제 알겠네. 나도 좀.
대한민국 해녀 파이팅! 오, 맞습니다.